오월은 자영업자들 그 종합소득세 신고하는 달이거든요. 그래가지고 지금 오전 근무하고 와가지고 또 일을 하기 위해서 컴퓨터 앞에 앉았습니다. 맥주를 같이 먹겠습니다. 종합소득세 신고 준비 서류, 주민등록등본, 가족관계 확인서, 아, 열여덟 가지의 서류를 준비하라고 하네요. 하고 너무 많은데 이거 어떻게 해야 돼?
더욱 진하고 부드러운 조안나. 아, 좋았나. 좋았다. 아, 좋았나.
<laughs> 오늘도 열심히 일을 하고 퇴근하고 왔습니다. 근데 진짜 너무 힘들어가지고 이렇게 못 살겠다 해서 오늘은 이것을 샀어요. 짜잔! 인생 역전을 한번 꿈꿔보겠습니다. 아니 나는 그거 있잖아. 가끔 출근하는 사장님 그거 하고 싶단 말이야. 지금처럼 맨날 열두 시간씩 출근하는 사장님 말고.
어, 그건 좀 줄여야지.
그치? 그거 가능해?
응.
이 돈으로?
아니, 이 돈은 투자를 해야지.
<laughs>
투자를 해서 불려야지. 그리고 조금 더 우리는 이제 조금 더 가게 손에서 조금씩 이렇게 하면서 좀 휴식도 가지고.
아니, 응. 그러니까 어떻게, 근데 어떻게 될 수 있어, 손을?
우리도 그때 수익을 덜 가져가는 거지.
어, 사람 많이 쓰고 이 돈으로?
음.
그래서 제가 지금 임신 오 개월 차에 접어들어가지고 이분이 저 일하는 시간 줄여준다 했거든요. 그래서 지금 두 지점 다 사람을 엄청 뽑고 있는데 면접 안 오는 거 기본, 뽑아놓으면 도망가는 거 기본. 아무튼 저희가 손을 못 대고 있습니다, 지금. 태교는 개뿔, 아무것도 못하고 있습니다. 말이 길었네, 이제. 긁어보자.
아, 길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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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 원 당첨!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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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천 원 당첨! 이천 원!
일천, 일천만 원 왜 안 돼?
내일도 열심히 출근하겠습니다.
화이팅!
드디어 기다리고 기다린 연휴고요. 저희는 부산으로 떠납니다. 예. 부산까지 얼마나 걸리나요, 박지한 씨?
안 쉬고 달리면 다섯 시간?
케이티엑스가 해도 해도 없어가지고 저희는 차로 내려갑니다. 안녕. 사과 돈가스, 장어국밥.
잘 먹겠습니다.
대게, 대게는 크다, 이, 이,
그러니까 엄청 큰데요? 아, 왜 뜨거워요? 조심하세요.
잠깐 이거 벗겨야 돼.
우와. <laughs>
자, 니또 그거 하나
감사합니다.
이 대게, 대게가 맛은 있어. 싱겁고. 내일, 내일 울령이라, 아니다.
준다 이랬거든. 그러니까 지가 애매한 거야. 그래서 이제 지금 친구들이 주말만 되면은 그 말면 설사 안 돼.
진짜요?
응. 내장 말면.
저희는 대마도로 떠. 오빠 배 타고 일본 가봤어?
어.
안 가봤잖아. <laughs> 우와.
계속 신기하게 생겼어.
와, 너무 한적한데 역시 한국인들 웨이팅.
아니, 집이 너무 예쁘게 생겼어.
<laughs> 어. 그 집이 너무 예뻐.
집, 집들이.
동네가 예뻐. 우리의 첫 끼니는 라멘이야.
ポップン酒セットで、ラーメン、ポップン酒しますね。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아. 오. <laughs> 맛있어?
아, 근데 둘 다 짭짤해.
오, 되게 진하다.
그지?
음.
맛있었어?
무려 오천 원짜리 아이스크림이다. 아, 줄 서 있길래 한번 먹어봤어요. 이제 어디 갈 거야?
그 사람, 사람 많이 가면 따라가 볼까? 근데 음식점들이 다 닫았어, 문을.
한적해.
오월 오일이 일본도 똑같은 빨간 날인가?
그래서 우리 이 년 전에 일본 갔을 때 오사카가 엄청 일본인도 많았잖아.
그렇지. 한중일 삼 대 대면이었지.
어. 여기도 연휴인가 봐.
어,
근데 이렇게 느리게 느리게 걷자.
음.
꽤 깨끗하네 근데.
어, 너무 좋다. 한국에서 조금 벗어나니까 완전히 한적해졌어. 너무 좋다.
우리, 우리밖에 없네.
<laughs> 저희는 여기 진짜 산책하고 힐링하고 글램핑하러 왔는데 목적이 완전 잘 맞습니다.
어디 가시는 중입니까?
아니 갑자기 여기에 무슨 해산물 공장이 있고 갑자기 글램핑장. 다들 자전거 아니면 렌트카로 오는데 저희만 이렇게 뚜벅뚜벅 걸어다니고 있답니다.
예.
야야, 비 너무 많이 와. 너무 예쁘다. 근데 분위기 너무 좋잖아?
아,
아,
같이? 어, 한국 드라마네?
우와. <laughs> 여기는 바베큐장, 여기 해먹도 있습니다. 지금 비가 와가지고 너무 운치 있어요. 좋다. 오, 화장실.
어.
와, 진짜 깨끗해. 너무 좋아. 아, 근데 뭐 여기 숲속 view가 너무 예쁘다. 숲속 view. 아, 아,
아.
아, 대박.
아.
저희 지금 십오 분 걸려서 밸류마트 왔는데 이천삼백오십 엔 나왔어요. 와, 여기 택시비 장난 아니다. 근데 살인물가.
아니 나 진짜 오는데 안절부절 안 돼가지고 택시 얼마나 오지?
그니까 진짜 빨리 올라 택시비.
이러면서 안절부절 안 돼가지고.
어, 장난 아니야.
아니 그거 뭐 이거 왕복 거리가 우리 저기 인천공항에서 우리 집 오는 비용이야.
삼십 분. <laughs> 저기 밸류마트 오우라점으로 왔습니다.
진짜 크다 비용은.
그래서 글램핑장에서 먹을 거 쇼핑하고 한국에 사갖고 갈 간식거리 좀 사야겠어. 어, 회 진짜 대박. 회 너무 맛있겠다. 어, 고기 뭐 살 거야?
뭔지를 모르니까.
<laughs>
아니 뭔가 재밌는 부위들을 먹고 싶어서.
재밌는 부위?
이건 뭐지? 이거랑
삼겹살 하나 사고,
여기 또 사야지.
응, 소고기도.
빛깔 봐봐.
와, 씨, 맛있겠다. 재밌는 거 사보자.
오, 역시 맥주의 나라.
아, 이만큼 샀어.
에?
<laughs> 많이 샀지? 김치?
응. 삼천 원.
아, 우리나라 거 사, 이거. 종각, 종각.
김치는 근데 안 먹을 순 없어.
마트 구경 재밌어.
근데 뭔지를 그림으로만 유추를 해야 돼서 그게 쉽지 않네.
<laughs> 저녁 파티 시작! 완전 많이 먹을 거예요. 일단 분위기가 너무 좋고요. 전 술을 못 먹는 게 너무 아쉽네요. <laughs> 불쇼 다시. 임신하고 먹는 첫 회. 먹어도 되겠지?
한두 잔인데 뭐. 근데 진짜 깔끔하다.
음.
아! 아! <laughs> 너 일부러 그러지?
아니야, 힘 빼.
아!
모닝 산책.
어색해.
이거 좀 해줘.
아침 산책 중.
<laughs> 아, 어색하다면 안 어색하게 해야지.
아침 산책 중. 모닝 산책. 아, 날씨가 구리네. 산책, 산책.
Good morning.
카페 가자, 카페.
모닝 산책 중이고요. 저희는 미우다 해변으로 가고 있습니다.
정말 경사가 미우다. 모닝 산책 중.
미우다의 해변에 있는 카페. 안녕하세요. 명란빵 하나랑 두 개 주세요. 아이스 아메리카노.
그거 아니면 원래 이제 그냥 어디 길가에 이렇게 하거나 아니면은 대신에 푸드트럭 같은 거 하면은 행사하거나 페스티벌 하거나 이럴 때 이제 거 들어가가지고
아, 예쁘다, 근데. 저희의 마지막 끼니는 오카베 식당입니다. 운 좋게 저희가 마지막 팀이래요. 이 사람이 다 뒷손님 못 드신다고 계속 얘기하는 중. 안내원 아니에요, 안내원.
얼른 먹고 싶어.
<laughs> 근데 분위기 너무 예뻐. 서비스. 많이 먹을 것 같아. 돼지고기 정식.
시원해, 국물이.
진짜?
먹어봐. 국물부터 먹어봐야 돼.
카레, 카레. 진짜?
어.
와.
おいしいおいしい。
오이시.
よかったよかった。
오이시다.
진짜 먹어봐.